항일 의병장과 헤이그 특사의 후손들이 대한민국 국민이 됐습니다. 일제의 압제에서 벗어나기 위해 러시아, 중국 등지에서 활동했던 독립투사들. 후손들은 여전히 타국에서 고국을 그리워하고 있었는데요. 광복절을 맞아 법무부가 이들 서른여덟 명에게 한국 국적을 수여한 겁니다.
Мы испытываем большую гордость. И это честь для нас стать гражданами.
이번에 여덟 명의 후손이 대한민국 국민이 된 허위 선생은 천구백칠 년 일제가 대한, 대한제국 군대를 해산하자 의병대를 만들어 경기도 일대에서 항일 무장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천구백팔 년 전국 십삼 도 연합 의병부대 분사장에 임명됐고 서울에 주둔한 일본군을 물리치려는 서울 진공작전을 감행했습니다. 하지만 작전은 실패로 돌아갔고 일제에 체포돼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그해 구월 이십칠일 서대문 형무소 일 호 사형수로 순국했습니다. 이번에 두 명의 후손이 대한민국 국민이 된 이위종 선생은 헤이그 특사 세 명 중 한 명입니다. 천구백칠 년 이준, 이상설 선생과 함께 고종의 친서를 가지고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만국 평화회의에 파견됐는데요. 외교권이 없다는 이유로 회의장 입장은 실패했지만 각국 기자단의 국제협회에서 을사늑약의 부당함과 일본의 침략을 폭로하는 한국을 위한 호소라는 강연으로 국제사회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후 러시아에서 구국운동에 일생을 바쳤습니다. 여덟 명의 후손이 대한민국 국민이 된 최재형 선생은 노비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러시아에서 사업에 성공한 뒤 항일 의병 활동에 자금을 지원해 러시아 독립운, 연해주 독립운동의 대부라고 불렸습니다. 천구백팔 년 안중근, 이위종 선생 등과 함께 러시아 지역의 항일 의병 세력을 모아 동의회를 조직했고 물심양면으로 안중근 의사의 거사를 지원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독립단을 조직해 무장투쟁을 이어갔고 천구백이십 년 일본군에 체포돼 순국했습니다. 올해로 광복 칠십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독립열사들의 노고와 희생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며 대한민국 국민이 된 후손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